베드로후서 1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신앙 안에서의 성숙을 강조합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와 연결되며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인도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덕, 지식, 절제, 인내와 같은 신앙의 열매를 통해 우리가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도록 초대하십니다. 이는 우리를 변화시켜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드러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을 증거로 제시하며 성경의 권위와 하나님의 신실함을 확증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은 거짓 선지자들의 위험과 하나님의 심판을 강조합니다. 신명기 18장 20절에 거짓으로 예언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는 말씀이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와 연결되며 거짓 교사들의 파괴적 영향력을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홍수와 소돔과 고모라를 통해 죄인을 심판하셨고 신실한 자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정의와 자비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리를 붙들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 거짓에 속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이는 우리가 신앙 안에서 굳건히 서서 하나님의 올바른 길을 따르도록 인도하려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나타냅니다. 베드로후서 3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새 하늘과 새 땅의 약속을 강조합니다. 이사야 65장 17절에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니라는 예언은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와 연결되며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누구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가 회개에 이르길 바라십니다. 우리는 재림의 날을 준비하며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을 반영하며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의가 거하는 영원한 소망을 품도록 초대하는 하나님의 뜻을 나타냅니다.